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까지 교수님 말씀을 들어보면, 아, 몰입이라는 것만 잘만 하면 나도 내가 생각하는 나의 범주를 넘어서는 성과를 낼 수 있다라는 건 이해를 해주셨을 것 같고요. 그렇다면 그 몰입 어떻게 합니까? 라고 이제 그 다음 질문이 당연히 그게 나올 텐데, 그 중에 하나를 이제 알려주신 게, 저도 그 책에서 사실 많이 제가 반성했던 게, 뭔가 이제 몰입을 해야지 생각을 하면요, 성과를 내야지 생각을 하면 저도 어느 순간 잘 몰입이 안 되니까 몸에 힘이 들어가요.
네네. 네.
막 이러려고 하고.
네네.
그러니까 이게 그 지속성이 떨어지더라고요.
네네네.
근데 제가 그 책 읽다가 제가 무릎을 딱 쳤어요. 그렇지. 내가 필요한 건 다른 근육이 아니라 여기만 하면 되는데 내가 뭐하러 여기다 힘을 주고 있었지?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완된 집중이 지속성이 있다. 그거 하나 지금 말씀 주신 거고요.
네네.
그 다음 두 번째는 스스로가 이런 착각들 많이 하잖아요. 난 내가 지금 몰입을 잘하고 있어. 그러면 그게 진짜 내가 몰입을 잘하고 있는지 못하고 있는지 검증할 수 있는 방법도 책에 하나 놔두셨는데, 저는 그 경지는 감이 없는데 눈 뜨자마자 고민하던 문제가 생각난다.
네. 네. 네네.
이게 무슨 얘기인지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아, 저는 이제 주로 난제에 도전을 했어요.
예.
제가 이제 난제에 도전할 생각을 한 거는 내가 인위적인 노력으로 이런 몰입 상태에 만들 수가 있고, 이 몰입 상태가 되면 슈퍼맨이 된 것처럼 기적과 같은 아이디어가 나오고 기분도 좋다.
예.
그러니까 기분이 좋으니까 이 상태가.
예.
그러니까 무서운 게 없는 거예요. 이 상태를 내가 한없이 유지할 수가 있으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무서운 게 없으니까 저희 분야의 난제에 도전을 한 거예요.
네.
이제 몰입도 제로에서부터 출발을 하면
예.
하루 종일 이제 그 생각만 하는 거죠. 일부러 이제 그 문제만 생각을 하는데 아무 진전이 없어요. 하나도 진전이 없어요.
네.
계속 잡념만 들어오고, 이제 잡념이 들어오면은 잡념을 쫓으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래 그 생각을 다시 하면 돼요.
예. 예.
조용하게. 그리고 뭐 잡념이 들어오고 지루하고 하죠. 그렇게 하루가 지나가고 또 그 다음 날도 그래요. 그 다음 날도.
예.
이제 3일째가 되면 이제 이거 내가 1초도 쉬지 않고 이걸 실천을 했으면 빠르면 오전, 늦으면 오후에 딱 그 상태가 돼요. 이제 딱 그 문제만 생각하는 상태가 돼요.
예.
그때부터 아이디어가 쏟아져요. 이거를 너무나 반복해서 경험을 하는 거예요.
네.
제가. 이게 무슨 원리가 있다. 이제 왜냐하면 너무나 반복이 되니까.
반복되니까. 예.
첫날은 뭐 아무 진전이 없고 뭐 지루하고, 둘째 날은 첫날보다는 조금 난데 그러고, 그리고 아이디어, 이렇게 쓸만한 아이디어는 안 나와요.
예.
그래서 셋째 날에는 항상 기적과 같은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야.
네.
이게 이제 너무나 반복이 되는 거죠.
예.
그런데 이제 어떤 불안한 생각이 있냐면 요번에도 또 아이디어가 나올까? 이제 이런 불안함이 있어요. 이게 아이디어라는 건 우연히 나오는 거지 보장된 게 아니거든요.
예. 예.
근데 이제 하루 이틀 너무 고생은, 내가 이 고생을 하고 지금 하는데 이번에 또 그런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나올까?
예.
항상 불안해요.
예.
그런데 영락 없어요.
음.
영락 없이 3일째만 되면 아이디어가 나오는 거야.
예.
이걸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반복해서 경험하는 거예요.
아. 예.
그리고 이제 아이디어를 이렇게 생기는 원리라는 거는 임팩트가 큰 거잖아요.
예, 그렇죠.
연구하는 사람들은 이제 임팩트 큰 거에 목매잖아요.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건 굉장히 임팩트가 큰 거다.
예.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연구를 하자 이렇게 한 거예요.
아.
그래서 이제 아이디어가 나오면 적어요, 일단. 왜냐면 그거 이제 잊어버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일단 적고 잊어버려요.
음.
그러니까 머리를 비워놔야 그 다음 아이디어가 잘 나와요.
네.
그러니까 어떤 아이디어를 기억을 하려고 그러면 머리가 긴장을 해요.
네.
기억을 해야 된다는.
예.
그럼 그 다음 아이디어가 안 나와요.
아.
그래서 나오자마자 무조건 적고 잊어버리고 비워놓으면 그 다음 아이디어가 또 떠오르고 이제 이런 식이거든요. 아이디어가 그러니까 나오면 적고 제가 이 아이디어가 어떻게 생겼는지를 이제 보는 거예요. 이 아이디어가 생기는 원리를 보려고. 그랬더니 과정이 없어.
어.
그냥 그 순간에 뚝 떨어진 거야, 이게.
예. 예.
그래서 아이디어가 생기는 원리를 계속 연구를 하는데 계속 과정이 없어요. 계속 그 순간에 운이 좋아서 뚝 떨어지고 그거를 계속 하는 거예요.
네. 예. 예.
제가 몇 달 동안 아이디어가 생기는 원리를 내가 연구를 하려고 그러는데 이게 무슨 아이디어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면 내가 연구를 뭐 이렇게 할 텐데, 예, 그냥 갑자기 뚝 떨어지니까.
예. 보니까. 예. 계단식이 아니라. 예. 예.
그리고 나 아이디어가 생기는 어떤 원리로 생기냐고 그때 만약에 물어봤다면 그냥 운이 좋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음.
무슨 과정이 하나도 없는 거죠.
음. 예.
제가 몰입 상태를 정의하는 거가 이런 거예요. 계속 내가 생각하려고는 노력, 의식적인 노력은 해요.
네.
그러니까 내가 의식적인 노력을.
네.
그래서 그게 어디까지 지속이 되냐면 잠잘 때까지 지속이 돼요. 그러니까 생각하다가 잠이 들어요. 거기까지는 제가 통제할 수가 있는 거예요.
네.
그러다가 깼어요. 깨서 이걸 생각해야지. 그러면 아직 안 들어간 거야.
예.
이게 내가 몰입 상태에 들어갔으면 딱 깼을 때 이미 생각하고 있었어야 돼.
예, 예. 아.
내가 깼는데 아까부터 생각하고 있었어.
예.
이렇게 돼야 이제 제가 몰입이, 아, 이제 몰입이 됐구나.
예. 음.
그때부터 기적과 같은 아이디어가 쏟아지는 거예요.
네.
그때부터.
네.
그래서 그게 이제 제가 그런 관계는 알고 있었어요.
예.
그런 관계는 알고 있다가 제가 어떤 경험을 했냐면 엄청나게 중요한 아이디어가 떠오르는 거예요. 그런데 제가 그 아이디어의 구체적인 내용은 몰랐어요. 그냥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걸 알고 내용은 약간 아지랭이 같은 상태였는데 그 순간에 제 방문이 열려 있었는데 저를 보러 누가 왔어요.
예. 네.
저기에 서 있는 거야.
예.
저는 이러고 있는데.
네.
근데 이 사람하고 이게 고개를 돌리고 얘기를 하면 이 아지랑이를 놓쳐버릴 것 같아.
예.
그러니까 고개를 못 돌리고 제가 긴장, 이거 놓치면 큰일 나니까 엄청 중요한 아이디어니까.
어. 예. 예.
그리고 이렇게 하니까 그 내용이 구체적으로 떠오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적고 고개를 돌렸더니 가고 없어.
음.
그러니까 자기가 온지 뻔히 아는데 고개도 안 돌리니까 뭐 기분 나빠서 갔을 거예요. 지금도 누군지 몰라요. 제가 사과할 기회도 없는데 <laughs> 이제 이런 몰입을 하다 보면 이제 이런 문제가 생겨요.
<laughs> 네, 네.
그러니까 미리 저는 주위 사람들한테 양해를 구하라고 그래요.
음. 아, 예.
양해를. 근데 요 경험을 하면서 제가 아이디어가 생기는 원리를 알았어요.
음.
이 결과가 뭘 의미하느냐? 이게 굉장히 이상하다고요.
네.
그러니까 결과가 이상할수록 해석이 쉬워요.
예.
결과가 이상할수록.
예.
평범하면 해석이 어려운데 이게 왜 이상하냐면 내가 내용도 몰랐는데 중요한 걸 먼저 안 거예요.
음. 예.
이게 어떻게 가능하냐는 거죠.
음.
보통은 내용을 알면 아, 이거 중요한 거네. 내용을 알아야 중요하고 아니고가 판단이 되는 거지.
그렇죠. 하이라이트를 할 수 있죠.
그렇죠?
예.
내용도 모르는데 내가 엄청나게 중요하다는 걸 먼저 안 거예요.
이야.
그렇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뭘 의미하느냐? 그거는 뭐냐면 그 아이디어가 그때 만들어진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
그때 만들어지면 이제 그 내용이 다 만들어져야 내가 아는 거예요. 중요한지 아닌지를.
네.
그런데 내가 중요한 걸 먼저 알았다는 얘기는 그때 만들어진 게 아니다.
음.
이게 그 전에 만들어진 거다.
네.
그러면 그 전에 언제 만들어진 거냐? 잠잘 때 만들어진 거예요. 그거는 쉽더라고요.
아, 예.
그거는 이제 왜냐면 제가 아이디어가 제일 많이 나올 때가 가족은 서울에 있고 저 혼자 대전에 있을 때는 이제 몰입을 잘 했어요. 문제 없이.
네.
이제 혼자니까.
네.
근데 이제 가족이 대전에 내려온 거예요.
네.
가족이 있으니까 이제 몰입이 어려워지는 거예요, 이게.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어떤 방법을 썼냐면 연구소 끝나면 테니스 단식을 치고 운동을 반드시 해야 돼요.
예.
집에 와서 샤워를 하고 가족 식사를 같이 하고 소파에 이렇게 있어요. 그러면 굉장히 기분이 좋고 뭐 이렇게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
예. 예.
그러니까 그 정말 편하고 뭐 정말 좋은데 그런데는 그 문제를 100% 생각하고 있어요.
네. 예.
그래서 제가 이완된 집중의 개념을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음.
그래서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두뇌는 풀가동할 수가 있다. 그리고 그거가 지치지 않고 가장 좋은 방법이다라는 걸 제가 알게 된 거예요. 아주 명확해요.
음. 예.
완전히 이완된 상태에서 두뇌는 풀가동이 가능해요.
예.
그리고 먼저 자요.
예.
그러니까 9시 전에 자요.
예.
그게 이제 가족들이 있을 때 몰입하는 방법이더라고요. 일찍 자는 게 상책이더라고요. 그래서 자고 12시랑 1시에 깨요.
네. 예.
주로 그 생각이랑 아이디어랑 같이 깨요. 그러니까 아이디어를 적으려고 일어나면 가족들은 자고 있고 거실로 나오면 세상은 조용한데 이 우주의 그 문제와 나만 존재하고 그때부터 기적과 같은 아이디어가 나와요.
음. 예. 음.
전유를 하죠. 이제 적어요.
네.
적고 이제 더 이상 아이디어가 안 나오려나? 그러면 이제 자려고 이제 아이디어가 안 나오니까 자려고 하면 이게 자려고 할 때 우리가 이완을 하잖아요.
예. 예.
그럼 또 아이디어가 나와. 그럼 또 일어나서 또 적고.
야. 예.
그래서 하도 이제 누웠다 일어났다 불 켜고 막 이러면 이제 가족들이 깨니까 아예 그냥 이불을 거실로 갖고 와서 소파에서 아예 이제 자고 그래요.
네.
그러면 이게 누웠다 일어났다 그걸 많이 해요.
네. 어.
왜냐면 아이디어가 이제 더 이상 안 나와. 그래서 이제 끝났나 보다.
예. 자려고 했더니 또 나오고.
예, 또 누우면 또 나와.
아.
그래서 또 불 켜고 다시 또 쓰고 또 이제 아이디어가 안 나와.
예.
그러면 또 누우면 또 아이디어가 나오고 이런 게 자주 이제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러면서 이완을 하면서 아이디어가 잘 나오는 것도 알게 되고요.
네.
뭔가 이렇게 이완을 하면서.
네.
그리고 그때가 하이라이트예요. 그러니까 30분에서 한 2시간.
예.
그게 예측할 수가 없어요.
예.
짧으면 30분, 길면 한 2시간.
음.
그때가 하루의 하이라이트예요.
네.
아이디어가 쏟아지는.
네.
그리고 다시 또 잠을 자고 아침에 이제 일어나요. 출근하기 위해서. 그때는 아이디어가 별로 안 나와.
음.
그러니까 요때가 이제 하이라이트인데 이 경험을 뭐 계속 하니까 뭔가 자고 났잖아요.
음.
이 자고 나서 아이디어가 쏟아지잖아요.
네.
그래서 그 아이디어는 잠잘 때 만들어진 거다.
아.
그리고 잠잘 때 뇌가 어떻게 되느냐 이제 공부를 한 거예요.
예.
그랬더니 다 설명이 되더라고요.
어.
우리가 기억을 저장도 하고 인출도 하는데 기억을 저장하는 신경전달 물질이 이제 도파민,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이라고 하는 물질이 단기 기억을 만들어요.
예. 네.
단기 기억을 만들어야 이제 잠잘 때 중요한 거를 장기 기억으로 보내요. 이제 이게 학습이에요. 이제 이게 학습인데 내가 문제를 해결하고 아이디어를 낸다는 거는 기억을 저장하는 행위가 아니고요.
예.
기억을 인출하는 행위예요.
예.
내가 가지고 있는 장기 기억에서 이것과 관련된 이제 그걸 인출하는데 이 기억을 인출하는 신경전달 물질은 아세틸콜린이에요.
네.
근데 아세틸콜린은 이완할 때 많이 나온대. 우리가 부교감 신경이 우위일 때 많이 나온다.
음. 예.
그러니까 제가 이완할 때 아이디어가 잘 나온다는 거랑 잘 맞아요.
예. 그렇네요. 뇌과학으로도 다 설명이 되네요.
네네.
예.
그리고 아세틸콜린이 이제 가장 분비가 많이 될 때는 렘 수면 때 가장 분비가 많이 된다고 알려져 있어요.
어.
그러니까 렘 수면 때 아세틸콜린이 장기 기억을 만들거든요.
예.
그 다음에 잠이 들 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그러니까 아세틸콜린의 분비도 많은데 우리가 이제 장기 기억에서 인출이 되는 거잖아요.
네.
이 장기 기억의 뇌가 감정의 뇌입니다.
어.
이 감정의 뇌를 전두엽이 억제를 하고 있어요.
예.
낮에는 누가 기분 나쁜 말을 해도 화를 안 내요.
예.
억제를 해, 전두엽에서.
예예.
그러니까 우리가 또 슬픈 일이 있어도 눈물을 안 흘려. 그러니까 억제를 한다고요.
네.
그런데 잠이 들면 전두엽도 잠이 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그러면서 이 억제를 푸는 거예요. 장기 기억의 억제를 전두엽이 푸는 겁니다.
음.
이렇게 풀면은 장기 기억이 이제 인출이 쉬워지는 거예요.
그렇죠. 전두엽이 제재했던 게 풀리니, 봉인이 풀린 거잖아요.
풀리니까. 예, 예.
예.
그러니까 뭘 생각하시면 되냐면 범죄 현장에 어떤 사람이 있었는데 기억을 잊어버렸어.
네. 예.
그 사람을 최면을 걸어요.
네.
그러면 기억을 끄집어낸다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예. 예.
그게 이제 잠이 든 상태처럼 만드는 거예요. 전두엽이 활동을 안 하게 만드는 거예요.
아. 네.
그러면 장기 기억이 끄집어내잖아요.
인출돼서.
그러니까 우리가 잠이 들 때는 장기 기억이 분출이 되는 겁니다.
예. 예.
그러니까 장기 기억이 분출이 되고 그 장기 기억을 끄집어내는 아세틸콜린 양이 많으니까 쉽게 말하면 아이디어를 내고 문제를 푸는 능력이 천재가 되는 거예요.
예.
잠이 들면.
음. 네.
제가 이제 그걸 설명하려고 뇌과학을 보니까 그게 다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이 들 때 우리 뇌가 어떻게 바뀌느냐 봤더니.
예. 네.
그래서 그거랑 너무 잘 맞는 거죠. 그래서 이 이론이 아마 저는 제가 이제 인지과학자가 아니어서 그냥 그쪽에서 볼 때는 제가 아마추어죠.
음.
근데 제가 이제 이런 얘기하는데 이거 맞는다고 확신을 해요.
예.
저도 이제 연구를 하기 때문에 나름 과학적으로 접근하거든요.
그렇겠죠.
예.
예.
경험이 팩트고 또 여기에 대한 사실이 뇌과학이잖아요.
예. 네.
그렇게 해가지고 제가 경험한 것들을 다 설명을 하니까.
예.
근데 잠이 들 때는 기억을 인출하는 능력은 천재가 되는데 저장하는 능력은 백치가 돼요.
네. 어.
왜냐하면 기억을 저장하는 도파민, 세로토닌, 노르에피네프린이 바닥이에요.
예.
그래서 우리가 꿈을 여러 번 꾸는데 다 잊어버리고 깰 때 꾼 꿈만 기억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예.
그때 이제 잠잘 때도 생각을 해서 아이디어가 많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기억에 저장이 안 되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잊어버리는 거죠.
예.
밤에 풀렸는데.
예.
그러다가 우연히 그 중에 하나가 떠오르는 거예요.
음.
떠오르는데 이제 기억이 잊혀졌던 기억이 떠오르는데 그거를 누가 먼저 캡처를 하냐면 전두엽은 되게 고차원적인 뇌예요. 이게 늦게 진화된 뇌거든요.
네.
감정의 뇌가 먼저 캐치를 하는 거예요. 이거 중요하다.
음. 예.
그리고 이제 그 내용이 나오는 거죠.
예.
그래서 먼저 제가 이거 엄청 중요한 내용이다가 감정의 뇌가 먼저 캐치를 했고 0.
네.
몇 초 사이에 이제 전두엽에서 내용을 알았겠죠.
예.
그 사이에 그 사람이 나를 방문한 거예요.
예.
이게 분리가 된 거죠.
예.
그 사람이 안 왔으면 그냥 또 운 좋게 아이디어가 떠올랐다.
음.
저는 이제 그랬을 텐데 그 사이에 이 사람이 와가지고 이게 내가 고민을 했잖아.
네.
저 사람을 고개를 돌려야 돼 말아야 돼 막 하면서 이게 됐잖아요.
<laughs> 예.
그래서 제가 이게 이제 분리가 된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떻게 중요하다는 걸 내가 먼저 하냐 이제 이렇게 돼가지고 이런 사실들을 제가 끄집어낸 거죠.
네. 책을 보고서 제가 참, 그리고 교수님 강연을 듣고 놀라웠던 게, 아까 말씀하신 연구자로서, 학자로서, 또 과학자로서 경험적인 사실들이 어떻게 보면 문제의식의 힌트가 됐고 그걸 나중에 직접적으로 체험하다가 뇌과학으로 한 번 더 크로스를 검증한 거. 그러면서 예전에 어렸을 때 추억 얘기해 주신 것도 딱 오버랩이 되더라고요.
네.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3당 오락이었나요?
네네.
3시간만 자고 공부해야 된다 했다가 이상하게 점점 체력도 안 좋아지고 그래서 부모님이 참다 못하다가 야, 너 안 되겠다.
아, 네네네.
좀 자야겠다 했더니 오히려 공부가 더 잘 되더라.
네네.
그게 다 맞물리는 거군요.
네네네. 네네네네.
예.
제가 중고등학교 때는 사당 오락이라고 그랬, 그걸 믿었어요.
네. 예. 예.
사당 오락.
네.
그래서 4시간 자면서 공부해야 된다고. 근데 바보같이 저는 그걸 이제 집에서도 그렇게 하라고 그랬고, 그래서 4시간을 목표로 공부를 했어요.
예.
근데 실천이 어렵죠. 대부분 실패해요.
그렇죠.
몇 번, 몇 번 하고 그다음부터 실패하고, 물론 그렇게 공부를 하면 워낙 안 하는 것보다는 나아요.
네.
그래서 성적은 좀 상위권이 돼요.
네.
근데 내 친구가, 중학교 때 친구가 그래요. 저를 보고 너를 1년 동안 관찰을 했는데 눈 떠 있는 걸 한 번도 못 봤다.
예. 예. <laughs> 쉬는 시간마다 주무셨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수업 시간도 졸고, 걔가 나를 봤을 때 수업 시간에는 졸고 쉬는 시간에는 엎드려 자고 그런 거죠.
아, 아. 네, 네. <laughs> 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우리 옆집에 사는 누나가 떨어졌어, 대학에.
네. 네.
떨어졌는데 이분이 4시간 자고 공부를 했대.
예.
근데 떨어졌대.
예.
그러니까 이제 그때 4당 오락이 맞느냐 3당 오락이 맞느냐 했는데, 아, 3당 오락이 맞다.
<laughs> 아이고, 예.
이렇게 된 거예요. 4시간 공부해서 떨어졌다니까.
떨어졌으니까. <laughs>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고3 이제 1년은 나도 죽었다고 생각하고 하자 해가지고 3시간을 이제 자고 공부를 한 거예요.
네. 예.
그걸 또 어머님이 깨운 거야, 새벽 3시에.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만 해도 어머님이 연로하신데, 제가 이제 막내라서 이제 나도 이렇게 이 젊은 놈도 힘든데 이렇게 새벽 3시에 엄마가 그걸 저를 깨우려고 그래서 일어나면 그래도 어머니 주무시라고 이제 내가 일어났으니까 주무시라고 이제 그렇게 해서 다니는데 아무 공부가 안 돼요.
네. 아. 네. 예. 음.
하나도 안 돼.
예.
근데 목표가 3시간 자는 거야.
예.
정말 지금 보면 바보 같았는데, 그래서 몸이 이제 약해지죠.
예. 예.
그러니까 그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그래서 편도선을 달고 살아요.
아이고.
제가 목에 붕대를 감고 학교를 다녔어요.
예.
근데도 이제 오늘도 3시간 잤다 뭐 이런 거죠. 뭐 하나도 공부가 안 됐으면서도.
네.
그러다가 이제 어머님이 이러다가 얘 죽겠다고 생각하신 것 같아.
예.
그러니까 입시를 포기하시더라고요. 안 되겠다.
음. 음.
너 이제 대학이고 뭐고 안 되겠다. 그래서 포기를 했어요.
어허.
그래서 포기를 하고 그 잠을 이제 충분히 잔 거예요.
예.
잠을. 그래서 저는 포기를 했죠. 이제 대학 입시를 포기하고 <laughs> 잠을 충분히 잔 거야.
네. <laughs>
그랬더니 공부가 잘 되는 거야.
이야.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잠에 대해서는 아주 완전히 정말 제가 정말 잠 줄여서 공부하는 사람들은 정말 바보 같은 짓이라고 제가, 예, 낮에 경험을 하고 학습은 밤에 하는 거예요.
예. 음. 네.
잠잘 때 장기 기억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잠을 자는 거는 공짜로 공부하는 거예요.
네.
그거를 몰랐던 거죠. 예.
음.